주 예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합니다. 주의 은혜를 잊지 마세요. 오늘은 마지막 시간입니다. 시편 103편은 다윗의 시입니다. 하나님 은혜는 조건이나 대가를 바라지 않습니다. 하나님 은혜는 계산하지 않습니다. 죄인이 없고 자격이 없고 조건에 한참 못 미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는 무조건적이며 값없이 베풀어 주시는 은혜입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님은 우리의 죄와 허물 따라 심판하지 아니하시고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의 십자가 속량하심으로 사랑과 긍휼의 눈빛으로 한없는 은혜를 공짜로 부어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언제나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기뻐하십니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도 저와 여러분에게도 어떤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까? 첫 번째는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신 은혜입니다. 두 번째는 모든 병을 고쳐주신 은혜입니다. 세 번째는 속량 또는 구원해 주신 은혜입니다. 네 번째는 사랑해 주신 은혜입니다. 오늘은 다섯 번째로 하나님께서 무슨 또 은혜를 베풀어 주실까요? 좋은 것을 주신 은혜입니다. 5절에 보십시오. 좋은 것으로 내 소원을 만족해 하사. 마귀 사탄은 대적자, 거역자, 반역자, 참소자, 악한 자, 거짓말쟁이, 시험하는 자, 이간질하는 자, 살인자, 귀신의 왕, 광명의 천사입니다. 마귀는 인간에게 절대로 좋은 것을 주지 않습니다. 마귀는 사랑과 자비, 은혜와 긍휼, 진실과 공의, 눈물도 정도 없는 잔인하고 교활하며 포악한 자입니다. 물론 인간들에게 돈과 인기, 출세와 명예, 권력과 힘, 쾌락과 달콤한 것을 얼마든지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시험할 때도 자신의 이러한 능력을 하나님께로도 받았다고 자랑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4장 5절 6절을 보면 마귀가 또 예수를 이끌고 올라가서 순식간에 천하만국을 보이며 이르되 이 모든 권위와 그 영광을 내가 네게 주리라. 이것은 내가 네게 넘겨준 것이므로 내가 원하는 자에게 주노라. 그러므로 내가 만일 내게 전하면 다 내 것이 되리라. 천하만국을 줄 수 있는 그런 능력도 마귀에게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다 하나님의 손 안에 있겠습니다. 마귀의 최종 목표는 인간들이 하나님을 떠나서 예수를 믿지 못하게 해서 죄값으로 멸망하게 하는 것입니다.
인간들에 일어나는 모든 우상숭배, 살인, 강도, 압제와 폭력, 잔인함과 포악함, 거짓과 불의, 도둑질과 사기, 보이스피싱, 자살, 불신, 불순종, 원망과 불평, 미움과 시기, 분노와 싸움, 이간질, 당짓는 것, 온갖 죄악들에는 마귀와 귀신들이 역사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님께서는 절대적으로 악과 불의, 거짓과 교활함이 없습니다. 잔인하거나 무자비하신 분이 아닙니다. 마귀는 하나님에 대한 부정적인 생각을 주입함으로써 인간들이 당하는 모든 고통의 배후에는 하나님이 있다고 속이는 말을 합니다. 자신이 악을 행했음에도, 자신이 시험을 주었음에도 교만하게도 하나님을 향하여 손가락질하고 비난하게 만듭니다. 마치 욥에게 시험과 고통을 누가 줬습니까? 사탄이 줬습니다. 그런데 그는 그의 욥의 아내를 통해서 욕하고 죽으라. 하나님이 너한테 그렇게 했으니까 욕하고 죽으라. 그렇게 거짓말하게 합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님은 사랑과 은혜, 긍휼과 진실이 충만하신 분이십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절대적으로 선하신 분, 좋으신 분이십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세상 사람들에게도 기본적인 햇빛과 비, 공기를 주시고 양식을 제공해 주십니다. 인간들에게 좋은 것을 주시는 하나님의 일반적인 은혜, 다른 말로 보편적인 은혜도 세상 사람들에게 주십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에게는 특별한 은혜를 주십니다. 예수님을 주님으로 구주로 믿고 영접하면 구원과 영생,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 은혜는 보편적 은혜가 아니라 특수한 은혜, 특별한 은혜인 것입니다. 요즘은 비정상적인 부모와 비상식적인 자녀들이 있습니다. 정상적인 부모라면 자식에게 좋은 것을 주기를 기뻐합니다. 마태복음 7장 9절 11절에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하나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8월 23일은 저의 막내 아들이 생일입니다. 이번에는 사정이 있어서 조금 일찍 축하 파티를 해 주었습니다. 지인께서 아이스크림 케이크 선물로 주셔서 그것으로 가지고 아이의 생일을 축하해 주었습니다. 그런데 어떤 부모가 자녀가 생일인데 케이크 대신 폭력과 억압, 잔인함과 포악함, 무슨 심판을 주겠습니까? 그런 부분은 없습니다. 저는 다른 아빠처럼 부자 아빠가 아닙니다. 개척교회 미자립교회 목사이지만 아들에게 딸에게 언제나 저의 형편 안에서 좋은 것을 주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예수님을 주님으로 구주로 믿기 때문에 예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셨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시는 자녀입니다. 늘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좋은 것을 주셨고 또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우리는 능력의 한계가 있어 한계가 있고 줄 수도 있고 주지도 못하지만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한계가 없으시고 무한대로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얼마든지 줄 수 있습니다. 저는 최근에 하나님 아버지의 이름을 자주 부릅니다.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께서 계셔서 감사합니다. 아버지께서 하나님이 되셔서 감사합니다. 저 같은 죄인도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으니 얼마나 행복한지요. 아버지 행복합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떤 분은 또 말합니다. 어떤 담임 목사는 얼마의 사례를 받는다, 얼마의 연봉을 받는다, 이런 얘기를 들으면 인간인지라 솔직히 약간 비교는 되지만 그렇다고 그렇게 부럽지 않습니다. 저는 비록 작은 교회를 목회하지만 지금까지 한 번도 사례를 받지 못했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감사합니다. 전혀 걱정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아버지께서 나의 기업이시요 유업이시요 상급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나에게 월급을 주신다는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저에게 채워주신다는 그 확신과 믿음이 있습니다. 가진 거 없고 잘난 거 없지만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 되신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나를 건들기만 해봐라. 나를 괴롭히기만 해봐라. 하나님 아버지께서 가만 안 둘 거야. 저는 이런 배짱이 있습니다. 그래서 전혀 주눅들지 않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저에게 늘 좋은 것을 주셨고 앞으로도 좋은 것을 주실 것을 기대합니다. 물론 하나님 아버지께서 성숙을 위해서 주님을 닮기 위해서 연단과 훈련과 고난을 주시기도 하지만 이것 또한 우리에게 좋기 때문에 유익과 성장을 위해서 주시는 것이 우리를 하여금 괴롭히기 위해서 망하게 하기 위해서 주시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나쁜 분이 아니십니다.
다윗은 일평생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그리고 자신의 가족과 후손들에게 좋은 것을 주신 그 은혜를 받았고 잊지 않았습니다. 역대상 17장 26절에 보십시오. 여호와여, 오직 주는 하나님이시라. 주께서 이 좋은 것으로 주의 종에게 허락하시고 주께서 이 좋은 것으로 자기에게 허락했다는 것입니다. 시편 103편 5절 오늘 본문에도 좋은 것으로 내 소원을 만족케 하사, 하나님이 나쁜 것으로 네 소원을 실망케 하사 그 말씀이 아니라 좋은 것으로 했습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님은 좋으신 분이십니다. 할렐루야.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늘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저와 여러분에게도 좋은 것으로 소원을 만족해 주십니다. 시편 84편 11절에 여호와께서 은혜와 영화를 주시며 정직한 자에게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좋은 것을 아끼지 않는다고 하셨습니다. 시편 85편 12절에도 좋은 것을 주시리니 우리 땅이 그 산물을 내리라. 하나님이 나쁜 것을 주리라. 이런 말씀은 성경에 한 군데도 없습니다. 시편 104편 24절에도 주께서 손을 펴신즉 그들이 좋은 것으로 만족하다. 주님이 손을 펴면 주님은 좋은 것을 주십니다. 시편 107편 9절에도 그가 사모하는 영혼에게 만족을 주시며 주린 영혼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주시리로다. 주린 영혼에게도 하나님은 좋은 것으로 채워주십니다. 여러분 가운데 혹시 말할 수 없는 고통과 시험, 어려움 때문에 하나님에 대한 부정적인 마음을 가지고 계신 분이 계십니까? 하나님에 대해 섭섭한 마음, 삐진 마음을 가지고 계신 분입니까? 사고 나면 어떡해? 또 벌을 받는 거야? 하는 것마다 꼬이지. 내 인생이 왜 이 모양 이 꼴이야? 왜 내가 배신당해야 돼? 왜 버림받아야 돼? 내가 왜 병에 걸려야 돼? 암이 걸려야 돼? 하나님은 무서우신 분이야. 하나님은 나한테 좋은 거 안 주고 빼앗아가는 분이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계실 것 같습니다. 이런 부정적인 생각 떨쳐버리십시오. 마귀가 주는 것입니다. 좋은 생각, 선한 생각을 가지십시오. 선한 꿈을 가지십시오. 하나님 우리 아버지는 나에게 나쁜 것을 주지 않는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 우리 주 예수님은 좋으신 분이다. 나에게 좋은 것을 주신다. 마귀가 나에게 나쁜 것을 준다. 그렇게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좋은 것으로 소원을 만족케 하사. 다섯 번째 은혜는 좋은 것을 주신 은혜를 잊지 말아야 됩니다.
여섯 번째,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어떤 은혜를 주셨을까요? 새롭게 해주신 은혜입니다. 해 아래 이 땅에는 영원한 것이 없습니다. 모든 것이 변하고 쇠퇴합니다. 일찍이 부귀 영화 세상의 모든 걸 누렸던 솔로몬이 전도서 1장 2절 3절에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해 아래 수고하는 모든 수고가 사람에게 무엇이 유익한 것. 그러니까 해 아래 있는 것, 주님 없는 이 세상은 다 헛되고 다 낡아진다는 것입니다. 인기 연예인도 유명한 스포츠 스타도 돈 많은 재벌도 권력 있는 대통령도 영웅도 오래가지 못합니다. 잠시 잠깐입니다. 좋은 물건도 금방 낡아집니다. 집, TV, 자동차, 컴퓨터, 스마트폰 아무리 멋져도 시간이 지나면 중고나라에 가게 됩니다. 사람의 몸도 영원할 것 같은데 이 몸도 고장나고 병들고 늙으며 그리고 죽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하나님 아버지, 우리 주 예수님은 병들지 않습니다. 노쇠하지 않습니다. 죽지도 않습니다. 처음부터 영원까지 살아계시며 항상 새로우신 분이십니다. 성경은 말합니다. 시편 90편 1절 2절에 주여, 주는 대대에 우리의 거처가 되시네. 대대에 우리가 거할 곳이 된다는 것. 산이 생기기 전에 땅과 세계도 주께서 조성하시기 전에 고 영원부터 영원까지 주는 하나님이시다. 이 우주 만물이 있기 전에 우리가 태어나기 전부터 하나님은 영원부터 하나님이십니다. 시편 93편 2절에도 주의 보좌는 예로부터 견고히 있었으며 주는 영원부터 계셨나이다. 주님은 영원히 계신다는 것이. 할렐루야. 우리 주님께 모든 영광 돌려드립니다. 천국도 영원하고 항상 새롭습니다. 계시록 21장 4절 5절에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나 다시 있지 아니니. 이 세상은 죽고 병들고 아프고 울고 난리지만 천국엔 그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습니다. 보좌에 앉으신 이가 이르시되 보라 내가 만물을 새롭게 하노라 하시고 또 이르시되 이 말은 신실하고 참되니 기록하라 하시고. 어떤 사람은 말합니다. 천국은 별로 재미없지 않냐? 늘 지루하지 않나? 착각의 말씀입니다. 지옥은 불과 영원히 영원히 고통당하는 곳이지만 천국은 늘 새롭고 늘 기쁘고 늘 사랑이 넘치는 것입니다. 그것은 걱정 안 해도 되십니다.
또 우리의 속사람도 새롭습니다. 고린도후서 5장 16절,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롭다. 우리의 겉모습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늘 새롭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우리의 청춘도 새롭게 하십니다. 시편 105편 5절에 오늘 본문에 보니 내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도다. 독수리는 손도 발도 깃털이 다 빠져도 다시 자라면 하늘의 왕자가 됩니다. 우리도 나이가 들수록 우리의 청춘은 사라지고 우리의 겉은 병들어가지만 우리는 독수리보다 같이 성령의 깃털을 받아 성령의 바람으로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으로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영은 늘 새롭고 새롭습니다. 살아계신 주님께서 새로움의 창조의 능력을 부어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나이도 환경도 능력도 삶도 모든 것이 낡아질 갈지라도 주님이 여러분에게 성령을 부어주시고 말씀을 주셔서 예수의 피로서 날마다 새로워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다윗에게도 저와 여러분에게도 오늘 말씀에 의하면 6가지 은혜를 주셨습니다. 첫 번째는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신 은혜, 두 번째는 모든 병을 고쳐주신 은혜, 세 번째는 속량 또는 구원해 주신 은혜, 네 번째는 사랑해 주신 은혜, 그리고 오늘 본문에 보니까 좋은 것을 주신 은혜, 새롭게 해주신 은혜, 이런 어마어마한 은혜를 우리는 하나님께 받았습니다. 그러면 이 은혜를 받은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첫 번째는 주의 은혜를 잊지 마세요. 2절에 보십시오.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은택이란 값없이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도움을 말하는 것입니다. 인간에게는 주머니가 둘이 있습니다. 하나는 의식이란 주머니, 또 하나는 무의식이란 주머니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잊어버리고 싶은 거, 그 상처나 배신당함이나 죄책감, 고통 등은 이 무의식 속 주머니 속에 넣고, 또 기억하고 싶은 거, 사랑이나 선물이나 도움받은 일, 좋은 일은 의식의 주머니 속에 넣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잊어버려야 할 거, 잊어도 되는 것은 잊지 않고 잊지 말아야 될 것은 잊어버린다는 것입니다. 기억해야 할 것은 망각하고 망각해야 하는 것을 기억하는 것, 여기서부터 문제가 시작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반드시 잊지 말아야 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모든 은혜입니다. 이 은혜는 잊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린 사람은 다른 사람에게 받은 은혜도 쉽게 잊어버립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는 사람은 다른 사람에게 받은 은혜도 보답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를 잃어버리면 원망하고 불평합니다. 제 분수를 모릅니다. 잘 되면 자기가 잘나서 그런 줄 알고 못 되면 하나님 탓, 다른 사람 탓합니다. 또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면 병만득한 사람, 그런 사람이 됩니다. 의리도 없고 섬김도 헌신도 희생도 다 사라집니다. 반면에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보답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립니다. 하나님을 영화롭게 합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원망과 불평하지 않고 감사와 찬송을 부릅니다. 잘 되면 하나님 은혜고 못 되면 나의 잘못임을 인정합니다. 평생 빚진 심정으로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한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도 보답하고 또한 사람에게도 은혜를 베풀며 살아갑니다. 의리도 있고 배신하지도 않습니다. 섬김과 희생, 헌신도 기쁨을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마십시오. 두 번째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어떻게 됩니까? 주를 영원히 송축하는 것입니다. 1절에 보십시오. 내 영혼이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송축하라. 2절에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송축이란 말은 나 같은 죄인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 그 한없는 하나님의 그 은혜에 향하여 자신을 송구스럽게 여기면서 최선의 감사와 기쁨, 최선의 사랑과 칭찬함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1절 2절의 말씀에 봐도 하나님을 송축하라는 단어가 세 번이나 송축하라, 송축하라, 송축하라. 그만큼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송축하는 것은 입술만 살짝 벌리지 않습니다. 습관적으로 하지 않습니다. 나에게 우리에게 베푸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송구스러운 마음으로 내 인격과 내 삶과 전인격 모든 걸 다해 사랑과 기쁨 또 감사와 그 칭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이런 은혜 받은 자가 하나님을 송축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주님을 송축하는 자를 크게 감동하시고 기뻐하십니다. 여러분, 여러분 인생에 살면서 이해할 수 없고 용납할 수 없는 그런 시련이나 문제, 아픔과 고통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럴 때 비록 낙심은 할 수 있으나 하나님 하여 원망과 불평하지 마세요. 마귀는 여러분에게 끊임없이 속삭일 것입니다. 너는 죄인이야. 하나님은 너에게 해준 것이 하나도 없어. 좋은 것은 안 주고 있는 거 맞아 빼앗아가. 구약 성경 봐. 하나님 막 벌 주고 막 죽이고 막 진노 때리잖아. 너처럼 그처럼 하나님은 너에게 그렇게 할 거야. 하나님은 너를 용서하지 않아. 하나님 너를 버려서 너를 사랑하지 않아. 네가 당하는 고통은 벌받은 대가야. 그러니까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해 하나님을 떠나라고 그렇게 거짓으로 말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대답해야 될까요? 그래, 나는 죄인이고 부족한 자야. 하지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님은 한 번도 나를 버리시지 않아. 우리 주님은 내 죄를 용서해 주셔서 나를 사랑하셔. 나는 죄인이고 실수투성이지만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셔 예수님이 나의 주님이 되시지. 하나님은 절대로 악한 분이 아니야. 불의하신 분이 아니야. 하나님 우리 아버지, 우리 주 예수님은 좋으신 분이시야. 나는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 나는 하나님을 사랑해. 하나님은 어마어마한 은혜를 베풀어 주신 분이야. 나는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아니할 거야. 나는 하나님을 영원히 송축할 것이야. 이렇게 고백할 때 사탄은 한 길로 왔다가 일곱 길로 두 손 들고 항복하면서 도망가게 될 줄 믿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한없는 은혜, 끝없는 은혜, 조건 없는 무조건적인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좋은 것을 주신 은혜, 새롭게 해주신 은혜, 이 주님의 은혜를 우리는 잊지 마세요. 그리고 영원히 주를 송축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신 은혜 감사합니다. 모든 병을 고쳐주신 은혜 감사합니다. 속량 구원해 주신 은혜 감사합니다. 사랑해 주신 인자와 긍휼로 사랑해 주신 은혜 감사합니다. 이것도 감사한데 오늘 말씀해 보니 좋은 것으로 소원을 만족해 하사 좋은 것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때로는 부정적으로 생각하는데 이 부정생각 떨쳐버리고 하나님 우리 아버지는 좋으신 분이야. 늘 좋으신 분을 믿고 좋은 것을 주심에 감사하게 하시고 우리의 몸과 마음은 늙어가지만 우리의 청춘으로 독수리같이 새롭게 해주신 은혜 감사합니다. 좋은 것을 주신 은혜, 새롭게 해주신 이 은혜를 주여 평생 주의 은혜를 잊지 말게 하여 주옵소서. 다윗처럼 내 영혼이 영원히 주를 송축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